자, 오늘은 어, 십일 단원 무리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무리식이라고 하는 거를 좀 알아봐야 되겠는데, 이 무리식으로 표현된 함수가 무리함수거든요. 그러니까 무리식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중요하죠. 우리가 유리함수를 공부하기 위해서 유리식을 알아봤던 것처럼 무리식, 무리식을 가지고 이제 무리함수를 에, 표현하는 겁니다. 그럼 무리식이란 뭐냐? 뭐 우리가 이제까지 살펴본 게 사실은 무리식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근호가 사용돼야 돼요. 근호. 근호 안에 이렇게 시, 숫자가 아니라 어, 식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럼 무리식이 돼요. 근호 안에 수가 들어가 있으면 무리수죠. 그죠? 물론 이제 어, 루트 사 뭐 이런 건 무리수가 아니다만, 어쨌든 근호 없이는 표현할 수 없, 없는 수가 무리수였다면 근호 없이는 표현할 수 없는 식이 무리식입니다. 그러니까 루트가 있다고 해서 다 무리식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에 제곱이 있는데 루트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사실은 이거랑 같은 거니까 얘를 이걸로 변형할 수 있다 그러면 루트 없이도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무리식이 아닙니다. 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어, 루트 없이는 쓸 수 없단 말이죠. 간단히 해도 루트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런 것은 그래서 무리식이 되는 거죠. 자, x에 관한 일 차식이 루트 속에 들어있고, 이건 x의 이 차식이 들어있고, 이건 x 자체, 뭐 y 자체가 들어있는 것도 다 이건 무리식입니다. 자, 이 무리식에서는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그 조건입니다. 바로 어떤 조건이냐면 어, 무리수에서 나왔던 조건이 사실은 그대로 쓰인 거죠. 뭐냐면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 근호 안에 식의 값이 영 이상이어야 되고 분모는 영이 아니어야 된다. 이 무리식 중에서도 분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뭐 교재에 있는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이런 식이 있다고 합시다. 자, x 플러스 삼분의 일 이런 게 있으면 이거 무리식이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뭐야? 얘가 양수가 돼야 되죠. 그래서 x가 어떻게 돼요? 어, 이보다 작아야 됩니다. 어, 뭐 영이 돼도 되죠. 이렇게 되고, 근데 마이너스 삼보다는 x가 커야 되는 거죠. 근데 마이너스 삼이 되면 영이 되면 안, 영이 되니까 안 됩니다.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에, 이 식이 의미가 있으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 우리가 이제 어, 뭐 그 이 안에가 이제 허수가 되면은 허수 단위 i를 사용해서 표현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이 무리식의 계산에서는 실수인 것만 보통 다루게 됩니다. 특히 무리함수는 실수 범위에서만 다루게 되죠. 따라서 어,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영 이상이다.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조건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와서 무리식의 계산을 보겠습니다.
자, 무리식의 계산에서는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어, 이건 무리수의 계산에서 이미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역시 어떤 겁니까? 다항식 a에 대해서 a제곱의 루트가 있는 것은 절대값 a와 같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있는 거를 절대값으로 바꾼 다음에 절대값의 성질을 이용한다. 절대값 성질이 뭐냐? 절대값 기호 안에 있는 식이 영 이상이면 절대값 기호가 의미 없어서 그냥 지우면 되고, 절대값 기호 속에 있는 식이 음수이면은 절대값 기호를 없애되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걸 양수로 만들어 준 겁니다. 지금. 그죠? 이 마이너스가 붙었다고 해서 음수가 아니에요. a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a는 양수죠. 그래서 어쨌든 양수로 만들어 준다 하는 것이 절대값 기호의 성질인데, 이것은 바로 예, 절대값 기호가 되는 것과 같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루트 a라고 하는 것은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의미하는 거죠. 원래 그거 자체를 제곱했기 때문에 a가 된다. 그럼 위에 거랑 다른 게 없지 않느냐 생각하기 쉬운데 좀 다릅니다. 얘는 절대값 a로 바꿀 수 있지만 얘는 절대값 a가 아니고 그냥 a예요. 근데 a가 영 이상일 때는 사실은 똑같죠. 얘도 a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두 개는 좀 다른 거지만 a가 영 이상인 경우에 한해서는 이 두 개는 같다. 이렇게 보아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것이 바로 분모의 유리화에 대한 건데, 어, 두 다항식 에이비에 대해서 이런 것이 성립한다. 루트 a 플러스 루트 b분의 일은 자, 분자 분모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를 곱해서 분모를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해서 a 마이너스 b로 바꿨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거 다 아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는 a, b가 어떤 숫자였던 거고, 여기서는 다항식입니다. a, b가 다항식인 경우에도 이게 유리화를 통해서 분모의 루트를 없애고 표현할 수가 있다. 이 분모라는 거는 좀 간단해질수록 좋은 거거든요. 우리가 통분하거나 할 때. 그래서 보통 유리화를 해서 계산을 하는 경우가 많다 하는 거죠. 자, 두 가지가 소개되어 있고요. 이거 외에 어, 교재에도 보면 이제 세미나에 이중근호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건 뭐 교육과정에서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따로 다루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개념 확인 코너에 있는 문제 세 개 꼭 해보시고 필수 예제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개념 확인 코너 문제 다 풀어봤나요? 안 한 사람은 일시정지하고 다시 넘어가서 뒤로 돌아가서 그거 풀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어, 필수 예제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다음 무리식 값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해라. 이 무리식 값이 실수가 되려면 어떻게 되래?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영 이상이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요 근호 안에 있는 식을 볼 것 같으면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려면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면 되겠죠. 딱 마이너스 삼이 돼도 되니까 마이너스 삼 이상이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 이상이려면 x가 이분의 일 이상이어야 되겠죠. 이것은 일 차 부등식입니다. 근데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일종의 연립부등식이 되는 거죠. 요 두 개의 연립부등식의 해는 뭡니까? 수직선 위에다 표시를 해보면 어, 어느 범위가 어느 다른 범위 내에 포함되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어떻게 됩니까? 요거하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범위가 이 범위에 포함되니까 두 개의 말하자면 교집합을 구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요 범위만 됩니다. 그래서 답이 그냥 얘가 되는 거죠. 얘가 이거에 부분집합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얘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야? x가 이보다 작아야 된다. 이때는 등호 안 들어가죠. 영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맞으면 어떻게 돼요? and죠. and. 교집합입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 이상 x가 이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되겠죠? 이것이 정답. 자, 세 번째는 어떻습니까? 세 번째도 마찬가지죠. 요거 어, 분자는 자, 분자에 있는 근호환의 에, 식이 영 이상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분모는 어, 사보다 작아야 되겠죠, x가. 근데 이때는 등호가 포함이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돼. 그럼 두 가지를 같이 쓰면 그것이 바로 마이너스 이 이상 사 미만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죠? 이것이 에, 무리식 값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x값의 범위가 됩니다. 이것이 정답. 자, 밑에 있는 유제 풀어보시고 필수예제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이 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죠? 어, 지금 보면은 일 번 같은 경우에 에, 분모를 유리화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요 옆에 있는 식하고 곱하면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했을 때 자동으로 유리화가 되죠. 그래서 이건 굳이 유리화를 할 필요 없이 분자끼리 곱하고 분모끼리 곱하고 그러면 되겠어요. 자, 분자끼리 곱하면 루트 x 곱하기 루트 x니까 이건 그냥 x죠. 그렇죠? 루트 x 전체 제곱. 이거 x의 절대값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얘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그죠? 앞에 거 제곱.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일이 되죠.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x가 되죠. 이걸 두 개를 이렇게 빼는 이런 형태가 되겠어요. 그러면 x 지워지고 이거 뭐가 돼요? 그냥 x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는 유리화를 좀 해야 되겠네요. 그죠? 근데 이것도 역시 두 개가 곱해지면서 어, 자동으로 유리화가 되기 때문에 그냥 유리화 따로 한 다음에 통분이 되었을 때 더한다 라고 생각해도 되고, 이 자체로 그냥 분모끼리 곱해서 어? 통분을 하면 유리화는 자동으로 된다. 그러니까 유리화가 먼저냐 통분이 먼저냐 이제 그 얘기일 뿐이죠. 그리고 이, 이 똑같기 때문에 이 이는 밖으로 묶어내도 됩니다.
되겠어요? 그래서 뭐 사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죠. 밖으로 이를 묶어내고 요 안에 것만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통분하면은 일 플러스 이렇게 된 거하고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 여기 두 개 곱해지고 얘가 여기 곱해지니까 이는 지금 밖으로 빼낸 상태니까 빼내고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공통 인수가 있으면은 빼내고 하는 게 좋습니다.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x. 자, 이렇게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여기서 여러 바로 여러분이 넘어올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에는 뭐가 되냐? 얘가 지워지죠? 그래서 이만 남는다. 근데 이제 여기에 그 이가 곱해졌으니까 분자는 사가 되겠고요. 분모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일 빼기 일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일은 지워질 거고 답은 얼마나 됩니까? 마이너스 x분의 사가 되겠다. 자, 이런 정도는 뭐 금방 할 수 있어야겠죠. 단순한 계산입니다. 밑에 유제해 보시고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아, 무리함수 두 번째 단원은 이제 본격적으로 무리함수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무리함수라는 거는 방금 앞에서 했었던 무리식을 가지고 함수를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x가 어떤 무리식이 되어서 그걸 y로 치환하면 x에서 y로의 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무리함수는 별게 아니고 x에 관한 무리식을 우리가 y라는 문자로 치환해서 x에서 y로의 대응관계로 만들면 그것이 바로 무리함수가 됩니다. 역시 앞에서 얘기했던 그 무리식의 기본적인 그 특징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조건이 뭐냐면 어, 근호 안에 있는 것이 그 영 이상이어야 된다. 왜 그러냐면 그래야만 이제 y가 실수가 되죠. 왜 y가 실수가 되는 게 중요합니까? 우리가 함수는 실수에서 실수, 그러니까 정의역과 공역을 다 둘 다 실수 전체 집합으로 보기 때문에 그 조건이 나름 중요해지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우리가 그 복소 평면은 다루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음, 원래 복소수도 이제 기하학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긴 한데, 어, 이것은 이제 우리가 다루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무리함수를 그래프로 그리는 게 중요한데, 기본적인 형태에서부터 하나씩 좀 이제 확장해 나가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유리함수 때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먼저 유리, 아, 무리함수의 기본형부터 알아볼게요. 어, 무리함수의 기본형은 가장 단순한 형태로서 루트 안에 x의 상수가 곱해져 있는 형태. 어, 밖에 이제 마이너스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근데 a가 뭐 이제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는 거야, 사실은. 근데 그거하고 밖에 마이너스 붙어 있는 거하고는 얘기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루트 속에 있는 마이너스하고 루트 밖에 있는 마이너스는 의미가 다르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안에 그냥 이렇게 들어가거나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걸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리함수의 기본이 이렇게 된다. 자, 요거 이제 그래프를 우리가 한번 그려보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a가 가장 단순한 게 어떤 겁니까? a가 일일 때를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숫자들을 쭉 넣어서 어, 좌표 평면에다가 점을 찍어보면 되겠죠. 우리가 이차함수 그래프, 그러니까 포물선도 그런 식으로 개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무리함수도 그런 식으로 개형을 한번 찾아보면 어떻게 되냐면, 네, 바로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이게 사실은 그 옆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게 포물선의 일부거든요. 포물선의 반쪽만 옆으로 누여, 눕혀 놓은 거죠. 뉘어 놓은 겁니다. 어, 근데 이제 재밌는 것은 얘하고 얘하고 가만히 보면은 얘는 y equal root x, 요 개형을 아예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x가 사일 때 y가 이고, 그쵸? x가 구일 때 y가 삼이고, 그렇죠? 근데 얘는 뭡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즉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겁니다. 그것이 y가 되는 형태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어서 루트 x 값이 나온 다음에, 그건 양수예요. 거기다 마이너스 붙여서 음수 만든 것이 y가 되는 그런 형태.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얘가 됩니다. 요게 이제 기본형이에요. 아시겠죠? 네. 자, 기본형의 특징 어떤 게 있습니까? 일단 반드시 원점을 지난다 하는 거예요. 원점을 지난다. 왜냐면 x가 영일 때 y는 무조건 영이니까. 그리고 이제 a 값에 따라서 요 그 휘어진 정도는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걸 좀 이따 얘기할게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에서 보면 이제 정의역은 영 이상 모든 실수, 치역은 아, 모든 양수가 나올 수 있다. 요 경우에는 정의역은 똑같고 치역은 모든 음수가 나올 수 있다. 이런 거. 이건 일 사분면에 그려지고 얘는 사 사분면에 그려진다. 이런 것들이 이제 무리함수의 기본형 그래프의 에, 기본적인 특징입니다. 이걸 좀 외워야 돼요. 뭐 굳이 억지로 외울 필요 없고 그래프만 기억해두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사실은 그 밑에 나오는 내용들이 좀 중요합니다. 밑으로 좀 내려볼게요. 보면은 샘 특강하고 샘 보충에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이것이 이제 무리함수 그래프의 특징을 잘 얘기해 주는 겁니다. 바로 뭐냐? 자, 무리함수 y는 루트 x와 그거의 역함수 y equal x제곱의 그래프 사이의 관계. 이게 뭐냐면 y equal x제곱이라는 건 포물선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근데 얘의 역함수를 가면 얘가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거 xy 바꿔보세요. x는 루트 y가 되죠. 양변 제곱하면 x제곱은 y 해서 y equal x제곱이라는 이차함수 기본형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y, y는 루, 어, x제곱이라고 하는 이차함수는 어, 사실은 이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이거. 근데 반쪽만 그려졌죠? 왜 그렇습니까? 이 경우에 x가 양수이기 때문에 x가 양수인 부분만 우리가 해당이 됩니다. 그죠? 어, 무슨 얘기냐면 사실 이거 x, y가 둘 다 양수가 되잖아요. x가 양수면 y도 양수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정의역, 치역이 이 바뀌지 않습니까?
그 역함수에서는 원래 무리함수의 치역이 그 역함수의 정의역으로 온단 말이야. 근데 치역이 영 이상이기 때문에 역함수가 x가 영 이상인 부분에서만 그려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요즘 회색으로 된 거 있죠? 이게 사실은 원래 좌 왼쪽에도 있어야 되는데 y축 왼쪽에도 있어야 되는데 오른쪽만 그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렇잖아요. 역, 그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그 단조 증가나 단조 감소해야 되는데 이게 포물선이 이거 두 개 다 있어가지고 안 됐죠. 양쪽 다 날개가 있으면 내가 한쪽 날개만 그려야 된다. 그리고 얘는 y equal root x하고 y equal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인 그래프가 된다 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무리수, 아, 무리함수 y는 루트 x의 역함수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이차 함수의 기본형 y equal x 제곱이다. 단 여기서 어, x가 영 이상이다 라는 조건이 붙는다. 이게 안 붙으면 이게 양쪽 다 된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이거 역함수가 아닌 거죠. 그래서 정의역을 따져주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이 y의 범위는 안 따져도 돼요. 왜냐면 y, y라는 것은 종속 변수로서 x 값이 정해짐에 따라서 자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죠? 굳이 y는 따로 따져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쌤 보충해보면 어, 무리함수 y equal root ax의 그래프는 절대값 a 값이 클수록 x에서 뭐, 점점 멀어진다. 지금 기본적으로 살펴본 게 a가 일인 것만 살펴본 거죠. 근데 a가 이나 삼이 되는 경우 한번 생각해 봅시다. x에다가 그냥 루트를 씌운 게 아니라 x에다 이를 곱해서 루트를 씌우고 x에다 삼을 곱해서 루트를 씌운다 그러면 어, 점점 커질 거 아니에요. 그죠? 루트를 씌워도 씌운다고 해도 원래 거에 비해서 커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일이라는 값을 x에다 집어넣었을 때 y 값이 일이 되냐 루트 이가 되냐 루트 삼이 되냐 이렇게 될 테니까 다른 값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원점을 지나는 것은 똑같으나 휘어진 정도, 즉 곡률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a 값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왜, 왜 절대값으로 얘기했어요? 이 밑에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아래쪽으로 가는 것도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이렇게 많이 휘어서 위로 점점 올라간다. x축에서 점점 멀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유리함수에서도 이제 뭐 비슷한 그 영향을 준 게 있었죠. 그죠? 뭐가 있었습니까? x분의 a 뭐 이런 거였죠. 그래서 이 a 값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이 그 뭐 기울기라고 말하면 안 되고, 예, 말하자면 휘어진 정도, 이 곡률이라고 그러죠. 휘어진 정도가 좀 달라졌었죠. 그래서 무리함수도 바로 요 a라는 값, x에 곱해져 있는 a라는 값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일 학년 과정에서 에, 루트 안에 이렇게 x의 일 차식이 있는 무리함수만을 다룹니다. x의 이 차식이 있는 경우가 가끔 나오긴 하는데 그건 특수한 경우만 나와요. 어, 원으로 변형할 수 있는 특수한 경우만 나오고 다 일 차식인 경우만 다루기 때문에 이 개형을 외워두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교재에 정리된 내용을 보시면은 그래서 어, 무리함수 y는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에이엑스의 그래프 해가지고, 자, 루트 밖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을 때와 루트 안에 있는 a가 양수 음수일 때, 그래서 총 네 가지 조합으로 어, 경우의 수를 나눠 가지고 이렇게 그래프의 기본적인 개형을 우리가 외워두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루트 앞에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y 값이 항상 양수가 돼요. 그래서 x축 위에 만 그려지죠. 그 다음에 어, 루트 밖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y 값이 다 음수만 예, 나오게 된다. 근데 a가 양수이면 말이죠. x가 양수인 것만 의미가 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루트 안에가 양수가 되잖아요. 근데 a가 음수가 되면 어떻습니까? a가 음수면 x도 음수여야지 루트 안에 있는 게 양수가 돼서 y가 의미가 있게 되죠. 실수가 어? 되게 되죠. 양수 음수와 관계없으니까 실수가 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다. 이거하고 이거는 서로 뭐야? y축 대칭 관계죠. 왜냐면 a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비교해보세요. 똑같은 이제 그 우리가 절대값을 갖는다고 했을 때 a가 예를 들어서 뭐 삼일 때랑 마이너스 삼일 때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y축 대칭 그래프가 될 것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단지 이거에 비해서 어, x축 대칭으로 밑에 그려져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예, 다른 점이고, 어, 그러니까 서로 대칭인 거예요. 얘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원점 대칭을 한 것이 얘다. 근데 원점 대칭을 했다는 게 뭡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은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네 가지 기본적인 형태는 바로 이 부호, 응? 루트 밖의 부호, 그 다음에 x 앞에 곱해져 있는 계수 a의 부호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외워두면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 내용이 정리된 게 밑에 보충입니다. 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어, 무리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방법 일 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기본형의 그래프, 여기 이제 이걸 기본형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어, 기억을 해둡시다. 기본형이다. 우리가 유리함수도 기본형이 있었고 표준형, 일반형이 있었죠. 어, 무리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형이 있고 표준형, 일반형이 있어요. 기본형의 그래프는 일단 원점에서부터 시작해서 K와 A 값에 따라서 이 방향이 네 가지로 나뉜다. 이 위에서 다 얘기했던 걸 지금 하나로 정리한 겁니다. 지금 그죠? 그래서 A가 양수일 때 그리고 음수일 때에 나와서 네 가지 조합이 있는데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여러분이 하나씩 따져보셔야 돼요. 그리고 왜 그렇게 되는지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교재 그 밑에 보면은 어, 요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우선은 이렇게 샘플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요거 여러분이 그대로 그리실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얘보다는 얘가 좀 더 많이 이렇게 휘어서 x축에서 멀리 떨어졌죠. 이제 이 루트 삼이 이보다는 절대값이 크기 때문이다. 근데 우리가 정확하게 휜 정도를 우리가 뭐 측정해서 그릴 수는 없고 개략적인 것만, 그래서 어, 일, x가 일일 때의 값만 이렇게, 예, 혹은 마이너스 일일 때의 값만 이렇게, 예, 보여준 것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x의 정의역이 음수가 되고 얘는 양수가 되기, 되겠죠? 자, 이해되십니까? 요거 이해 못하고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여기까지 내용 일단 다 정리가 된 다음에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다 됐으면 그 다음부터는 쉽습니다. 이제 표준형과 일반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삼 번 그 무리함수의 말하자면 표준형이다. 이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리함수의 표준형의 그래프. 왜 이게 표준형인가? 얘는 말이죠. 어, 밑에 이제 정리를 같이 얘기합시다. Y equal root ax의 그래프. 요 앞에 사실 마이너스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이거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그래서 x 대신에 x 마이너스 p가 들어갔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q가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q를 넘겨서 플러스 q가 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되시죠? 그래서 원래 원점에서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그린 것을 p, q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리는 걸로 이 회색을 갖다가 평행 이동한 것이 검은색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되시죠? 뭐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이제 그래프 방향이 왼쪽이냐 오른쪽이냐가 이제 갈릴 뿐이고요. 그래서 정의역, 치역도 좀 달라집니다. 음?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의역 자체도 어, 평행 이동을 했죠. 그래서 이거는 p 이상, 영 이상이 아니고 p 이상, 치역도 q 이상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부분은 뭐 어, 쉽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유리함수 때랑 다를 게 없다. 그 근본 원리가 다를 게 없는 겁니다. 그죠? 평행 이동을 해서 표준형을 만들면 정의역, 치역도 그만큼 옮겨간다 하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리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사실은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놓고 평행이동하는 방법도 있지만 시작점을 갖다가 피큐로 잡아놓고 거기서부터 이렇게 예, 그리는 것도 어, 좋습니다. 그게 사실은 더 간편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괜히 또 그려놓고 또 평행이동하는 것보다는 아예 평행이동 된 거를 먼저 그리는 거죠. 근데 특히 이제 이렇게 에, y절편이나 x절편이 만약에 생기면은 그 절편 정도는 우리가 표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되시죠? 자, 이제 다음으로 네 번째 무리함수의 일반형으로 가겠습니다. 어, 교재 밑에 나오는 그 보충, 요거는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이 어, 수긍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세요.
자, 어, 무리함수의 일반형입니다. 일반형은 어, 바로 이런 식으로 나타내지는데 그 언뜻 봐서는 뭐 표준형하고 별로 다를 바가 없어 보이죠. 그래서 일반형은 표준형으로 바꿔서 그린다 한 것이 유리함수 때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꾸느냐? 바로 이 x 앞에 계수 a로 얘를 묶어요. 묶으면 x가 되고 이 b는 어떻게 됩니까? 곱해서 b가 돼야 되기 때문에 a분의 b로 묶입니다. 다시 전개해보면 얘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루트 안에가 이렇게 되고 밖에 있는 플러스 c는 뭐 움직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된다. 그래서 유리함수에 비해서 무리함수는 일반형과 표준형 사이의 변환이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자, 이때 이제 어, a가 양수이면 정의역은 근호안을 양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a분의 b, 요걸 이제 양수로 만들어야죠. 그게 에, 영, 그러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보다 x가 커야만 이게 양수가 돼서 양수 곱하기 양수에서 루트 안에가 양수가 될 것이고, a가 음수일 때는 정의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가 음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쵸, 마이너스 a분의 b보다 작아야 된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요 부등호 방향 주의하시고, 이때 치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이 앞에 지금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죠. 그러니까 어, 요것이 양수다 라고 일단 생각을 해야 되고, 거기다 c를 더하니까 c 이상이다. 이거는 둘이 똑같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된다. 자, 유리함수 때랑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무리함수도 직접 여러분이 그려봐야 아, 연습이 좀 됩니다. 안 그러면 그냥 이해만 하고 넘어가면은 헷갈려요. 막상 그릴 때. 자, 그래서 교재에 있는 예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뭡니까? Y는 마이너스 루트 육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아, 상당히 복잡하죠? 이걸 어떻게 변형할 것이냐? 일단 밖에 있는 마이너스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놔둡니다. 이거 안으로 집어넣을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는 x 앞에 계수 마이너스 이, 요게 이제 a죠? A로 묶어서 요게 이제 지금 어, b인 상태인데 요건 이제 마이너스 삼 이렇게 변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다시 전개했을 때 플러스 육이 되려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얘가 어떻게 된 겁니까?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꾼 겁니다. 지금 이 상태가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꾼 거예요. 어, 바꿨으면 일단 우리는 뭐를 생각할 수 있냐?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뭐야? 어떤 방향입니까? 어, x가 마이너스 쪽이어야 된다라는 걸 일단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일단 여러분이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이엑스 요것을 가지고 그려야 된다. 그럼 이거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죠? 이걸 먼저 우리가 결정해야 돼요. 어떻게? 이쪽 방향으로 일단 그려진다 이렇게. 그런데 걔를 어떻게 하냐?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다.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일이 꼭지점이 되는 겁니다. 이걸 꼭지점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이 방향으로 그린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때 y축을 끊고 지나게 되니까 y절편 정도는 그려주는 게 좋, 어, 표시해주는 게 좋다 그랬습니다. y절편은 x가 영일 때 값이죠. x가 영 딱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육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이런 거 이렇게 쭉 적어주면 더 정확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되시죠? 자, 여기까지 에, 무리식과 무리함수 한꺼번에 우리가 한번 다뤄봤습니다. 밑에 개념 확인 코너 문제 풀어보시고 필수 예제가 어, 삼 번부터 십 번까지 여덟 개가 있습니다. 요거 다음 강에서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